3월 검마도 3, 2, 1 지금 바로 쌌어요들.
너프해.
너프해, 제논 너프해.
제논 너프해.
아, 제논을 아직도 너프.
오, 저 친구, 뭐야, 저 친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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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제논 너프 시키러 온다 지금.
우와, 잠깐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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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지금 bind 걸었습니다.
네.
34초, 34초, 왼쪽 바라보면서 갈게요. 갑니다. 3, 2, 1, 지금 바로, 사수 왜 안 떨어져?
어렉다.
싹살들?
제논 너프해.
에이씨.
와, 이게 제논이다.
뭐야, 뭐야,
와, 극딜이 없는데 지금 벌써 2피라고.
뭐야,
쉣.
와,
미쳤는데?
이거, 이게 제논이지.
이거는 좀,
아니, 뭐, 누구야?
이게 제논이지.
어,
아, 뭐 새삼스럽게 왜 그래요? 제논이잖아요.
제논 팔다리 다 잘라.
연실님 뒤에 안 하고 계시대. <laughs>
<laughs>
와, 나 지금 10도 넣었는데, 와.
나 이거 개쎄다, 진짜. 누구야? 다들 전문 좀 까보죠, 선택 가서.
이게 제논이다.
이분들 왜 켜워?
저 겨우 40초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아니, 지금 살기 바빠, 임마. 어? <laughs>
자, 일단 넘어가면 바로 마무리할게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짧아, 또. <laughs> 씨발, 이거 미치겠네.
끝, 끝, 오케이. 채점 끝, 채점 끝. 열다봤어. 이제 극딜 준비할게요, 이제. 극딜 준비할게요.
플레이어 깔아놓고.
오케이.
안 치는데. 좀 쳐줄래, 친구야? 아, 좀 쳐, 아, 새끼야.
자, 극딜 갑니다. 갈게요. 갑니다. 3, 2, 1. 지금 바로 사슬들 라인 맞추면서.
와, 나랑 개심해.
와, 400은 뭐야?
와, 이거 개오바지, 이거.
자, 정강 극딜.
와, 뭐야.
자,
이거 뭔데?
와, 이건 <laughs> 뭐야.
이거 뭔 일인데? 죽어 있어야겠다. 그냥 죽어 있으면 깨겠다.
하나, 둘, 셋, 넷.
<laughs>
그냥 화장실 갔다 오셔도 깰 듯?
바로 수비죠.
아니, 1극딜에 헬존 가겠는데?
수비, 마무리.
오, 야, 일단 안 터졌어.
자, 이제 영화 깔고, 이제 극딜 할게요. 보험소 치고, 갑니다.
아, 지금 시작을 안 한 거였어?
자, 갈게요. 3, 2, 1.
<laughs>
지금 바로 사슬들 가보자고요. AP 터뜨리면서 지금 바로.
와, 근데 피 깎이는 게 예술이긴 하다, 진짜.
아,
이거 뭐야, 얘네.
이게 제논이다.
저는 입장 1이었는데,
이게 뭐야, 이거 맞아?
아니, 진짜 혼자 다 하시네.
아, 혼자 뭐 반피를 깠어?
아, 진짜 반피 깠어.
나 혼자 그런 거야?
나는 입장하자마자 그때 썼었어.
아, 하긴.
새삼 또 느끼고 갑니다. 제논의 부패라는 걸.
아, 이거, 아, 맞으면 너무 또, 아, 놓쳤네, 또. 갑니다. 3, 2, 1. 지금 바로 사슬 마무리.
와, 진짜 동스펙 불독은 무름 74층 깨던데. 저는 70층도 못 깨고 있음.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오케이.
오.
아,